원가란 제품을 만들기 위하여 들어간 비용을 말합니다. 원가에는 삼 요소가 있습니다. 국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밀가루 같은 재료가 필요합니다. 또 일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 밖에 비용이 필요합니다. 밀가루 같은 재료를 재료비라고 합니다. 사람에게 들어가는 인건비를 노무비라고 합니다. 그 밖의 비용을 제조경비라고 합니다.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직접비란 특정 제품에 직접적으로 들어간 비용입니다. 간접비는 여러 제품에 공통적으로 들어간 비용입니다. 밀가루는 국수에 직접 들어갑니다. 어묵은 어묵탕에 직접 들어갑니다. 그래서 밀가루와 어묵은 직접비가 되겠습니다. 전기료나 전화료는 국수 만들 때나 어묵탕 만들 때나 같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간접비라고 합니다. 원가에는 삼 요소가 있습니다. 일 번 재료비, 이 번 노무비, 삼 번 제조경비입니다. 이것을 다시 직접비와 간접비로 구분합니다. 직접 재료비, 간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간접 노무비. 제조경비는 직접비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간접비로 처리합니다. 간접 제조경비. 이런 원가를 집합시켜놓은 계정을 재공품이라고 합니다.
그 원가 중에서 간접비만 모아놓은 계정을 제조 간접비라고 합니다. 재료비를 보겠습니다. 직접 재료비를 제공품으로 옮겨줍니다. 간접 재료비를 제조 간접비로 옮깁니다. 직접 노무비를 제공품으로, 간접 노무비를 제조 간접비로, 간접 제조 경비를 제조 간접비로 옮겨줍니다. 이 자조간접비 합계를 제공품으로 옮겨줍니다. 여기서 일 번과 이 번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를 합쳐서 직접 원가라고 합니다. 직접 원가에서 삼 번 제조 간접비를 합친 것을 제조 원가라고 합니다. 원가 구성도를 보겠습니다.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는 직접 원가, 직접 원가 플러스 제조 간접비는 제조 원가, 제조 원가 플러스 판매비와 관리비는 판매 원가, 판매 원가 플러스 판매이익은 판매 가격이 됩니다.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는 직접 원가, 직접 원가 플러스 제조 간접비는 제조 원가, 제조 원가 플러스 판매비와 관리비는 판매 원가, 판매 원가 플러스 판매이익은 판매 가격이 됩니다. 재료비란 재료 소비액을 말합니다. 아래 그림을 보겠습니다. 작년 잔액이 두 개, 올해 매입한 게 네 개, 올 일 년 동안 사용 가능한 게 여섯 개가 됩니다. 그 중에 올해 잔액이 한 개라고 했습니다. 여섯 개에서 한 개를 빼면 다섯 개를 사용 했습니다. 이 재료 소비액을 재료비라고 합니다. 전기월 플러스 당기 매입 마이너스 차기 이월로 계산합니다. 아래 재료 계정을 보겠습니다. 전기월 차변에 두 개, 매입액 차변에 네 개, 차기월 대변에 한 개, 그 다섯 개를 재료비라고 하고 재료비 계정 차변으로 대체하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재료 매입액, 재료 소비액, 대체 과정을 분개와 계정으로 표시해 놨습니다. 노무비, 제조경비의 소비액 계산, 지급액이 소비액이 아닙니다. 지급액에서 선급액이나 미지급액을 더하거나 빼야 됩니다. 전기 선급액, 작년에 올해 것을 미리 지급했습니다. 올해 비용에 해당되므로 가산시킵니다. 당기 미지급액, 올해 것을 지급하지 못했습니다. 올해 비용이므로 가산시킵니다. 정기 미지급액, 작년에 지급 못한 것을 올해 지급했습니다. 올해 것이 아니므로 차감시킵니다. 당기 선급액, 내년 것을 올해 미리 지급했습니다. 올해 비용이 아니므로 차감시킵니다. 계정을 보겠습니다. 정기 선급액은 가산 항목이므로 차변, 지급액은 비용의 발생이므로 차변, 당기 미지급액 가산 항목이므로 차변, 정기 미지급액 차감 항목이므로 대변, 당기 선급액 차감 항목이므로 대변에 갑니다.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외우면 되겠습니다. 전선 자, 전미 대, 당미 자, 당선 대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하나만 외우면 나머지는 응용하면 되겠습니다. 예제 일 번 임금 소비액을 계산하시오. 당기지급액 차변, 전기 미지급액 대변, 당기 미지급액 차변, 소비액은 육백 원이 되겠습니다. 예제 이 번 임차료 소비액을 계산하시오. 당기 지급액 차변, 전기 선급액 전선차 차변, 당기 미지급액 당미차 차변, 소비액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원가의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원가에는 삼 요소가 있습니다. 일 번 재료비, 이 번 노무비, 삼 번 제조경비. 이것을 다시 직접비와 간접비로 나눠줍니다. 직접비는 제공품으로, 간접비는 제조 간접비로 갔다가 제공품 계정으로 옮겨줍니다. 일 번과 이 번을 더한 것을 직접 원가, 직접 원가에 삼 번 제조 간접비를 더한 것을 제조 원가라고 합니다. 제공품 계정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에다가 전기 이월 기초 제공품은 더해주고 차기 이월 기말 제공품을 뺀 것을 제품이라고 합니다. 즉 완성품, 제품, 제조 원가입니다.
제조원가 명세서를 보겠습니다. 일 번 직접 재료비를 기입합니다. 이 번 직접 노무비를 기입합니다. 삼 번 제조 간접비를 기입합니다. 일, 이, 삼 번의 합계를 당기 총제조 원가라고 합니다. 당기 총제조 원가에서 사 번 전기 이월, 즉 기초 재공품 재고액을 더해 줍니다. 오 번 차기 이월 기말 재공품 재고액을 빼줍니다. 그 잔액을 육 번 당기 제품 제조 원가라고 기입합니다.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 당기총 제조 원가, 기초 재공품 재고액, 기말 재공품 재고액, 당기 제품 제조 원가. 제조원가 명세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일 번 직접 재료비, 기초재료 재고액 오십 원, 당기 재료 매입액 이백사십 원, 삼 번 기말 재료 재고액 구십 원, 재료비는 이백 원이 됩니다. 이 번 직접 노무비 삼백 원, 삼 번 제조간접비 사백 원, 일, 이, 삼 번의 합계를 사 번 당기 총 제조 원가라고 기입합니다. 오 번 기초 재공품 재고액 백 원은 더해주고 육 번 기말 재공품 재고액 이백 원은 빼줍니다. 그 잔액 팔백 원을 당기 제품 제조 원가라고 합니다.